아, 살인마는 야마틱스님이고, 아, 맵은 벨로조고요. 와, 아, 데스를 또 하면 안 되는데? 잠깐만요. 이거 살인마 중복이 안 됐는데, 아, 내가 이걸 말했을 건데. 일단은 진행이 됐기 때문에 보겠습니다. 너무 기다린 게 많아가지고. 예. 일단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. 예, 이번 데슬이 most인가 봐요. 내가 룰을 다 얘기해줬는데, 이게 왜냐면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대화 과정에서, 소통 과정에서 조금 오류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냥 데스를 볼게요. 예, 지금 와서 또 다시 하기는 그렇잖아. 님들 시간도 아까우니까 나도 그렇고 보겠습니다. 자, 오님 체이스. 아, 루인 찾았네요. 누가 체이스죠? 아, 관전버그. 자, 체이스 받은 것 같은데 누구지? 자, 오님 체이스. 아, 잘 돈다. 이거 잡으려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린다. 밸런스가 있을 거 아니야. 이거는 돌아가서 큰 집 내려놓는 동선으로 밸런스를 쓰겠죠. 사실 하, 밸런스 된 거 모르기 때문에 쫓는 건데, 이거는 넘으면, 예, 그렇죠. 쭉 가면 돼. 살인마가 방금 잘하는데 개손해요. 지금 노판적으로 루인을 살렸네. 봤다 이거. 예, 봤어요. 못 볼 수가. 이거 각 나와요. 여기 여기 각 나와. 와, 이걸 못 본다고. 뭘 쏜 거야? 우와, 뭔데 이거? 이 사람 쏘면 다 맞아, 씨바. 아니, 뭘 쏜 거야? 아니, <laughs> 뭘 쏜 거야? 아니, 뭘 쏜 거야? 아니, 뭐, 봉, 시력이 뭐 구십구 점 영인가? 아, 섀도우본으로 그냥 장착이 돼 있나봐, 이 사람. 발전기 두 개 돌리고, 하나, 아니, 두 개 돌리고요. 루인을 지키는 플레이를 했지만, 못 지키고. 이거는 키겠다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도살자. 이거, 이거 있다. 아, 잘 피했다. 루인 깨졌고. 근데 살인마가 루인을 깨는 걸 좀 냄새를 맡았는데, 그 이 픽이 되게 잘했어요. 근데 이 살, 이 살인마는 퍼크 세팅이 루인이 깨지더라도 깜짝 상자라는 퍼크으로, 예, 좀 뒷심이 있죠. 자, 사픽이 밸런스 된 거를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. 와, 이거 이 사람 데스는 명품이다. 아니, 나는 씨발 뭐 이 파리 새끼 있나 하는데 무조건 그냥 데슬은 진짜 명품이다.
아, 데슬이 도살자라서 운영이 잘 들어간대. 상작강. 자, 이 픽업으로. 자, 체이스 모제님. 맵 좋네요. 예. 반보질 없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. 큰 배를 계속적으로 지키는 플레이를 한다. 일단은 힐을 하는데 시간에 생존자가 보내고 있지만 살인마가 빼는 판자가 높고 해서 서로 나쁠 건 없어요. 사실 이런 시간에 살인마가 손해야. 생존자 어떻게든 네 명 중에 한 명이 발전기 돌리고 있거든. 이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끝날 때까지 살인마가 손해보는 구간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안전하게 내린 거 좋아요. 네. 사실 지금 살인마가 불리하고 생존자가 템포가 좋기 때문에 도박수를 할 필요가 없어. 네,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에요. 일 픽 체이스 땅콩님. 이거는 살인마가 잡겠다는 거거든. 여기서 나온 거 조심해야 돼. 와, backstep 씨발 나도 못 봤다. 뭔데 이거. 와, 뭔데 이거 backstep. 와, 진짜 잘한다. 또 맞췄죠? 예. 어, 이거는 터졌네? 아니, 이 사람 데스를 너무 잘하는데? 아니, 심리전도 너무 좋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구조물 심리전이란가 에임이 이거는 무조건 살려야 돼요. 예, 발전기가 문제가 아니고 생존자가 두 명이 누워 있으면 무조건 살려야 돼요. 야, 이거는 잘 들었다. 발전기 돌릴 걸 예상했나봐요. 예, 발전기 돌릴 걸 예상하고 이 사이에서 캠핑하겠죠? 엄청 위험한 타이밍. 예, 너무 위험합니다. 지금 살려야 돼. 호흡이 좋네요. 이거는 맞았죠, 안 돼. 자, 맞았고 일 픽을 바로 뽑으러 갈 거예요. 여기서 자, 바로 자, patrol 캠핑. 자, 이 시간에는 유일하게 생존자가 손해보는 시간. 아무도 발전기를 안 잡는데, 예, 이건 원래 다 돌아간 발전기예요. 자, 사 픽 오님 체이스. 자, 일 픽은 잠식은 본다는 거예요, 이거는. 자, 생존자는 여기서 버려야 돼요. 예, 버리는 게 맞다 봅니다. 사실 게임이 생존자가 그렇게 좋지가 않죠. 일 픽이 잠식이 보면. 예, 맞죠? 이 뒷목싸움 가겠다. 이거는 시간이 없어서 뒷목싸움 불리해요. 아, 너무 성급했다. 기다리면 되는데. 이거는, 아, 아깝네. 아하, 여기서 많이 좀 게임이 터지는데. 칼찌, 아, 이거 잠식이면 게임 터졌는데. 하필 누운 사람 또 칼찌네. 근데 칼찌라서 일부러 누운 것도 있어요.
여기는 자, 오우님 체이스 사 픽. 밸런스를 지금 발동 안되고 탈신쿨이라서 여기서 이 픽은 살리는 판단 좋죠. 삼 픽은 살리러 가다가 어그로 걸려서 구십구 힐 각 나옵니다. 네, 잘했고. 미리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요. 데슬이 총알을 쏘고 장전할 때쯤에 빠져야 됩니다. 또 돌면 또 맞아요. 네, 이렇게 해야 돼요. 무조건 빠져야 돼. 아, 이거는 일 픽이 잠식이면 게임이 좋은데 잠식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죠. 이거는 소리 누구 체이스지? 자, 오우님 체이스. 대화 없기 때문에 죽는 구간 무조건 죽었죠. 이거 가, 걸고 깜상 칠 수 있나? 깜상 치면 너무 위험한데? 켜야 돼 이거. 아, 이거 공구통 개캐리다. 네, 이거는 잘했어요. 이거 못 켰으면 너무 위험했는데. 어? 뭐지? 이렇게 되면 생존자가 템포가 너무 좋죠. 예, 잠식도 없을 뿐더러 거의 뭐 그냥 일벌씩밖에 안 돼서. 아, 일 픽 잠식 못 본 게 너무 컸다. 아니 근데 진짜 잘 맞춘다. 근데 이거는 삼 픽이 일부러 맞은 걸 수도 있어요. 살리라고. 이거 일 픽이 잠식이었으면 이렇게 못하거든. 예, 왜냐면 걸리면 죽잖아. 근데 잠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되면 이 픽은 돌릴 거고. 예, 아, 이 픽을 살리러 갔었네요. 어, 여기서 일 픽을 쫓는 판단. 이거는 위험한 구간. 각 나, 무조건 나와요. 예. 잘 피했고. 여기서 여기가 승부죠. 여기 맞죠? 예, 무조건 맞아요. 이런 구간이 사실 대상자 답이 없어요. 낮은 구간. 거의 무조건 죽는다 보면 돼요. 하, 이게 잠식이었으면 일 픽이 죽는데 너무 아쉽네요. 발전기 이제 하나 남죠. 예. 삼 픽은 애초에 게임 템포가 좋은 거 알고 살리려고 각을 보는 것 같아요. 예. 자기가 발전기 안 잡아도 게임이 좋으니까. 근데 지금 남아있는 발전기는 아예 새 거거든요. 여기서 일 픽을 잡고 혹시나 생존자 실수로 뒷목 나오면 몰라요. 모릅니다. 아, 근데 데슬 에임은 명품이다. 근데 하필 일 픽이 또 칼찌야. 살인마가 발전기를 좀 뭉친 거일 수도 있어요. 내가 지금 발전기 위치를 못 보고 있는데, 아, 이 정도면 애매하네요.
이거 커버 쳐야 되지 않나? 이거는 사 커버를 쳐야 돼. 이거는 일 픽을 빨리 잡아야 돼요. 꺾어야 돼. 그렇지. 아, 이거 죽는다. 아, 대화 너무 좋았다. 예. 이래 되면 안전하게 내릴 거예요. 예. 이거는 사실 여기서 각 안 나올 건데. 예, 내려야 돼요. 그렇지. 이야, 여기도 내리고. 그렇지. 여기서 발전기 다 돌아가겠네. 커버. 근데 발전기가 지금 안 도네. 일 픽이 걸리면 죽기 때문에 커버 치는 판단이 좋아요. 근데 알고 있어야 될 건 생존자는 지금 발전기를 안 돌리고 있어. 만약에 일 픽이 죽어버리면 깜짝 상자로 뒷심 때문에 또 몰라. 근데 여기서 놓쳤구나. 살인마가 색적을 놓쳐버렸고 이 픽으로 어그로가 튀었네요. 아, 근데 씨. 아니, 대인전은 진짜 깡패다. 아니, 살인마가 대인전이 깡패인 거 뒤지마. 이 사람이 그냥 데스를 너무 잘해. 진짜로. 아니, 그냥 이, 이 사람이 대인전이 그냥 개깡패인데. 아니, 실제로 <laughs> 빗나가는 게 보기 더 힘들어. 아니, 생존자가 잘하기 때문에 무빙도 잘 친단 말이에요. 근데도 맞춰 보면 이거는 위험하죠. 빠져야 돼요. 그렇지. 빠지고 한 발 피하는 게 맞아. 아, 개잘 피했다. 그리고 발전기 돌리는 거 이거 이렇게요. 아, 이거 다 돌렸구나. 여기서 끝나겠다. 이거는 뭔데? 아니, 뭘 보고 쏘는 건데 이건 방금. 아니, <laughs> 아니 미치겠네. <laughs> 아니, 뭘 보고 쏘는데 이렇게 맞는 거야? 아니, 존나 나도 보고 있지만 이해가 안 되네. 아니, 이해가 안 돼요. 보면서 한데도. 아니, 아니 진짜. 아니, 나는 보이지도 않는데도 그냥 벌써 뭐 땡기고 있네. 이거는 이거는 맞춰도 못 땡기지 않나? 아, 각이 안 나오는가 보다. 일 픽 잡고 끝날 것 같아요. 문이 가깝네. 이거 할만하다. 이거는 할만해요. 요거는 안 나올 것 같아요, 각이. 예. 이거는 반대로 가면 쭉 나갈 것 같은데? 와, 잘 피했다. 이거는 생존자가 잘 피했어요. 생존 치면서 봅시다. 이건 안 내. 아, 애초에 안 맞구나. 안 맞는 각이에요. 죽었다. 응, 죽었어.
아, 근데 이거는 처음에 터졌다 왔는데 잠식 안 본 게 너무 컸네. 일 픽이 잠식을 못 본 게, 일 픽 잠식 봤으면 좀 올킬이, 올킬이라 보는데 그거를 못 봐가지고 일 픽을 잠식을 못 본 게, 네.
The sun goes down, the stars come out. Where the times go, my universe will never be the same.
Pop Danthology.